안녕하세요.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성경 읽기. 여러분 그래서 그 짧은 시간 내에 아마 이제 이번 남아있는 기간 동안은 아마 빨리빨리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말씀 정리하는 것도 좀 이렇게 묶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요약해 드릴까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빌립보서, 골로새서, 데살로니가 전후서, 디모데 전후서를 한꺼번에 정리를 할까 합니다. 여러분들이 좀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. 먼저 빌립보서하고 골로새서는 여러분 이거 옥중서신이죠. 옥중서신이기 때문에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그 소위 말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리고 골로새 교인들에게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그리고 그 빌립보서의 말씀은 사실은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이단의 교리와 더불어 그래서 이겨야 될 그런 상황적인 모습, 그리고 바울의 어떤 자기 간증적인 모습을 통해서 어떤 빌립보 교인들을 위로하는, 그리고 그 빌립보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어떤 환경이나 환난이나 역경도 복음의 진정, 복음의 전파를 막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그런 그 아주 중요한 내용이 있죠. 그러면서도 그 이겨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쁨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 옥중서신이면서도 불구하고 16번에 걸쳐 기쁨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우리가 빌립보 서신을 우리가 기록하는 걸 볼 수 있고요. 골로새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 골로새서도 사실 옥중서신인데 사실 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서는 이단을 논박하기 위한 겁니다. 그래서 골로새 교회의 그 말씀을 쭉 읽다 보면은 이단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2장, 3장, 4장이 들어가서는 골로새 교인들이 처음 너희가 받았던 믿음의 신앙을 잘 지켜서 그것을 열매 맺는 데까지 나가고, 더 나아가서는 그것이 성장해서 너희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너희 안을 충만하게 하고 어떤 일을 하든지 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이단의 논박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위치, 삶, 자세를 높여주는 그런 말씀으로 이 골로새서가 되어져 있죠. 그래서 옥중에 있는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로 하여금 여러 가지 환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에 대한 경고성과 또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하라는 말씀으로 사실 이제 되어져 있는 것이 골로새서 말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골로새서와 또 이 빌립보서, 또 빌립보서 골로새서 읽으면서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믿음의 분명한 창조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바로 서고, 또 그 믿음으로 모든 이단들을 잘 구별해 나가고, 또 어떤 환난과 역경을 만나도 기쁨으로 승리해 나가는 그런 말씀으로 되어져 있죠. 그 다음에 나와서 이제 우리가 또 봐야 될 것이 데살로니가 전후서인데, 사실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이 종말론적 사상이 굉장히 강합니다.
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소위 말해서 종말론적 교리를 가지고 있는 성도들의 신앙 생활에 관해서 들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. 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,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받았을 때 그들의 삶의 환경은 아주 안 좋았습니다. 왜? 마케도니아 지역 자체가 그렇게 힘든, 아주 어렵고 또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거든요. 근데 그런 그들에게 있어서 말씀을 붙들고 그 환경과 상황을 이겨나가는 데 있어서 이 종말론적 신앙관, 이 마음이 사실 그들이 삶의 어려운 환경을 이겨나가게 만드는 큰 힘 중에 하나가 됐습니다. 그래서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칭찬하죠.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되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성령과 큰 확신으로 받아서 너희 믿음이 증거되어지고 이웃에 전파되어진다 하면서 4장에 가서는 장차 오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재림에 관해서 선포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데살로니가 후서도 역시 연장선상에서 보는 그 종말론적 신앙의 삶의 자세, 우리 신앙인들이 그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오늘날 이 시대 보면은 이 긴박한 이 세상 속에 우리가 한번 믿음의 자세를 갖춰야 되는 아주 중요한 모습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더 나아가서 이제 우리가 디모데 전후서 나오죠. 이 디모데 전서는 사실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먼저 보냈던 디모데에게, 디모데 감독된 디모데에게 어떻게 하면 그들의 이상, 유대주의 사상, 또 헬레니즘 사상, 이런 사상들을 헤쳐나가면서 그들이 그 직분자로서 하나님의 영적인 직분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또 감독된 자의 모습으로서 어떻게 저들에게, 이단자들에게 바른 신앙생활을 가르쳐주고 교회의 권징과 교회에 대한 그 권위를 어떻게 세워가느냐에 따라서 말씀을 준 겁니다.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는 이 마지막 때를 닮아가는 이 환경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갖추어야 될 신앙의 자세에 대해서, 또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마음의 삶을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당시 말하면 헬레니즘이나 또는 뭐 영지주의 학자들이나 아니면 이런 그 로마인들에게, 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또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그리스도인인 것을 보여주냐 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권면하면서 감독에 대한 직분을 이야기하고 또 집사된 자의 삶의 모습을 또 이야기하고, 그러면서도 이제 마지막 때 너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마지막 때, 여러분 디모데 후서 3장에 가면은 마지막 때 너희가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 자 되지 말고 경건의 능력을 꼭 소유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라고 디모데 전후서를 바울이 개인적인 권면을 통해서 목회 서신 쪽으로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빌립보서 골로새서는 옥중서신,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종말론적 신앙관을 가지고서 마지막 때 살아가는 성도들의 신앙, 이런 모습이 돼 있다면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 서신으로서 목자들이 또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인생을, 어떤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거냐라는 말씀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빌립보서부터 시작해서 디모데 전후서 읽을 때까지 옥중에서 바울이 전하는 말씀, 종말론적 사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겨나가는 사상, 또 목회서신을 통해서 목자된 또 성도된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여러분들 읽으시면서 그 안에서 믿음의 확신을 좀 갖고 또 담대함을 갖고 이 시대를 이겨나가는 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마지막까지 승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